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세이코인이고요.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여러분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세이코인 현재 여러분들 우리 홀더분들은 세이 언제 가나, 세이 이제 안 가나 이런 생각 많이들 하실 텐데, 이렇게 좀 가파르게 연결한 추세 자체는 이탈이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. 오늘 정말 오늘 기적같이 살려줬거든요. 이 추세를. 정확하게 이 추세 받고 반등이 나와 주었어요. 그래서 현재로서는 제가 여기서부터 연결한 이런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나오는 이런 흐름들, 그죠? 이거 쓸데없는 거 다 지울게요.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저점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고요. 고점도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의 상방 돌파가 나와 주어야 세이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임펄스 파동을 다시 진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아직까지는 이제 세이가 이거 추세를 받아줬다라고 해서 상승으로 방향성이 돌아섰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근거가 적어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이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으로 돌아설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기준치는 이 상단 추세를 돌파를 했을 때예요. 조금만 더 타이트하게 추세를 그어보면, 종가 기준으로 그어보면 현재 여기 구간에서 추세 돌파가 나오고 retest를 계속 진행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. 이 여백이 문제란 말이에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완벽하게 여기 구간을 넘겼을 때가 오히려 안전하게 매수를 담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이코인을 지금은 관심을 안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우리 홀더분들은 관심을 어떻게 안 주냐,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코인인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, 신규 진입자, 그러니까 나는 세이를 매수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관심을 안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밀릴지, 여기서 돌파가 나올지, 이것들은 여러분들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차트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넘기기 전까지는 관심 주지 말고 세이 같은 애들은 그냥 조금 지켜보는 걸로 가는 게 안전합니다. 세이가 정말 상방으로 돌아서려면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추세에 대한 상방 돌파가 나와야 된다. 이것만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얘는 저 또한 세이를 이번에 손절을 나갔기 때문에 얘는 다시 한번 진입을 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저도 실시간으로 좀 캔들을 좀만 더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솔라랑 아발란체 수익 가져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도 안겨드렸고요. 계속해서 브리핑이랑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, 전화번호 몇 번 보내라 뭐 이런 거 안 합니다. 여러분들 유일하게 코인 유튜버들 중에서 그런 거 안 하는 게 저밖에 없어요. 저밖에 없으니까 링크는 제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